은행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, 이게 지금 어떤 일인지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본인이 그 피해자라고 주장하는, 근데 실제로 재판에서는 사기죄가 인정돼서 형을 살았습니다만, 그 안 씨가 어, 최 씨와 동업하던 시절에 이제 토, 토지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이제 토지들을 알아봤는데, 뭐 이 과정에서 위조된 잔고증명서가 사용됐다라는 겁니다.
네.
이 잔고증명서가 위조됐다라는 사실은 이 안 씨에 대한 재판 과정에서 이미 그 증인신문으로 진술이 다 나왔던 부분이에요. 근데 당시에 검찰이 내용을 인지하고도 그걸 수사하지 않았는데, 어, 그 부분이 지금, 어, 안 씨는 나는 그 잔고증명서 위조하는데 어, 지, 지시를 받고 한 것뿐이다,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, 네, 그렇죠.
음. 최 씨의 지시를 받았다 이런 거죠.
최 씨는 아니다, 안 씨가 부탁해서 그걸 만들었다, 이렇게 서로 지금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고, 그 부분을 제대로 수사해달라고 진정을 내서 지금 의정부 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, 그렇군요. 최 씨가 이제 장모고요.
네, 안 씨의 주장에 따르면 최 씨가 늘 이 당좌 수표를 갖고 와서 내가 이렇게 은행 브이아이피다, 이렇게 이제 늘 과시를 했다라는 거예요.
아,
그리고 실제로 이 당좌 수표를 갖고 돈을 빌려옵니다. 임, 임모 씨에게.
예, 예,
이 임모 씨가 그 돈을 결국 떼이죠. 왜냐하면 최 씨의 이 당좌 수표는 부도가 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실제 잔고가 없었던 거잖아요.
네, 음,
그 과정에서 임 씨는 자신의 돈이 떼였다라고 해서 지금, 어, 최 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해 놓은 상태예요.
아,
근데 그 이, 이 임 씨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, 나는 당연히 최 씨를 보고 돈을 준 거다, 당좌 수표를 막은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.
네,
안 씨는 그 수표의 소유권자도 아니고 잔고증명서의 주인도 아닌데 내가 왜 안 씨한테 돈을 빌려줬다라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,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데 결국 그 부분이 묻혔고.
그렇죠. 음. 지금 안 씨하고 임 씨 얘기가 나왔고 지금 윤석열 총장 장모는 최 씨죠.
네. 네, 네.
그런데 법무부에 진정서를 접수한 사람은 안 씨도 아니고 임 씨도 아니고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이던데 누가 왜 진정을 낸 겁니까?
네. 네. 어, 이거는 또 다른 사건인데요. 그러니까 이분은, 어, 윤석열 총장과 관계 있는 김모 씨라는 사람이 자기 사업체를 강탈해 갔다라고 주장하는 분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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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근데 이분이, 어, 자기 입장에서는, 그분 입장에서는 자기가 수행하던 사업을, 멀쩡하던 사업을 강탈을 당했는데 그 강탈당한 이 방식이 뭐냐면 주주명부를 위조했다.
네. 네.
근데 그 이, 노 회장이 추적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상한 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잔고 증명서를 위조한 사람이 누구냐면 김건희 씨와 알고 지내는 것으로 알려진 김모 씨라는 분입니다. 근데 이 김모 씨가 신한저축은행의 임명직으로 이 노 회장이 운영하던 그러니까 추모공원에 감사가 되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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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 그렇게 연결이 되네요.
네네. 그러니까 노 회장과 안 씨가 보기에는 신한저축은행, 그리고 이 그 김모 씨, 잔고증명서를 위조했던 김모 씨, 그리고 지인, 예, 예, 김모 씨, 그리고 어, 이 사건의 어떤 바-, 전개 방식 이런 것들이 유사하다고 생각해서 이 노 회장이 이 두 개의 사건을 같이 해갖고 자기 사건과 납골당을 강탈당했다는 자기 사건과 예, 안 씨의 사건을 예, 함께 이게 뭔가 석연치 않다.
음. 김건희 씨의 지인인 김모 씨. 네. 안 씨의 사건을 함께? 아,
이 여기서도 말하자면 이 진정을 낸 당사자들은 이 검사 사위의 존재감 때문에 이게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군요. 공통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,
일단 하나 키워드가 위조.
네, 그렇습니다.
그죠?
위조죠.
네.
각각이 다 이제 사문서 위조나 각서를 통해서 어, 책임을 피해가는 혹은 어, 쟁점을 바꾸는 뭐 이런 상황들이라고 보여지고요.
음.
또 한 가지는 그 당사자들이 모두 공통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당사자들이 모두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맞고소를 한다는 겁니다.
네, 맞고소가 있네요.
네, 윤 총장 장모가 먼저 고소하기도 해요.
다.
막 분쟁이 일어나기 시작하면.
네. 음.
그러면 어, 어떻게 되냐면 재판장에서 어, 뭐 자료가 이렇게 됐군요라고 물어보다가 근데 이거 또 고소도 당했죠.
음.
그러면 그 사건까지 보고 갈게요. 뭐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계속 지연이 된다는 거예요.
아. 나름의 노하우 같기도 하네요.
그렇죠. 그거를 그래서 어, 굉장히 어드바이스를, 그러니까 충고나 조언을 적절하게 잘 받는 게 아니냐라고 이들은 이제 의심합니다.
왠지. 네.
네.
일단 최 씨가 유죄라고 해도 사실 이게 엄밀하게 보면 윤 총장이 개입을 했냐 안 했냐가 어찌 보면 더 중요한 문제일 텐데, 최 씨를 고소고발한 쪽에서 어쨌든 공통적으로 검사 사위를 언급하긴 했지만 아무런 물증도 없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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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죠.
또 최 씨는 또 재판에서 다 무죄를 받았단 말입니다.
네.
어떻게 보시나요? 윤 총장이 수사, 심지어 재판까지도 개입했을 가능성이 과연 있겠습니까?
어, 그 부분에서는 뭐 여러 가지 당사자들은 다른 주장들을 합니다만 실제 증거를 갖고 얘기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
네.
다만 이런 건 느꼈습니다. 이 검사들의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이 사람들이 절감한 거죠. 이 사건이 자기 사실 다 거의 전 재산과 관련된 자기 인생과 관련된 이제 사건이 진행이 되는데, 아, 저 사람 사위가 검사여서 내 사건이 이사, 이렇게 이상하게 처리되는 건가?
음. 네.
이 느낌을 여러 차례 받아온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가면 아, 이거 안 될 거다 아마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먼저 막 수사관들이 한다든지 뭐 이런 식을 볼 때 그 고비고비에 구체적으로 누가 개입했고 어떤 방식으로 뭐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들은 아, 이거는 검사를 모르는 나 같은 사람은 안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 윤석열 총장이 아니더라도 누가 말아 보더라도 사법정의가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어 이 민사수사 그러니까 이제 사기 사건 관련된 수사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사실 사건이 좀 달라 보일 수 있거든요.
네. 음. 네. 네. 그럴 수 있죠. 예, 예.
예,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어 편향된 시각이 있었던 건 아닌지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 다시 좀 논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윤 총장이 수사 보고를 하지 마라 나한테. 내가 그 거기에 어떤 영향, 영향을 주지 않겠다.
네,
나 신경 쓰지 말고 해라. 이런 의미일 텐데, 남은 기간 동안 수사가 어떻게 잘 될 걸로 보십니까?
네, 일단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취재를 해, 하면서 보니까 잔고증명서 건은 사건으로만 놓고 보면 복잡한 사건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.
네.
그래서 임은정 검사도 페이스북에 그런 말을 남겼잖아요. 이건 뭐 한 이 주만 주면 할 수 있는 사건이다.
그랬죠. 네. 음, 어려운 사건이 아니라는 뜻이죠.
아니, 어려운 사건이 아니다. 예, 이런 거죠. 의정부 지검이 이 사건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지 아니면 어렵게 가는지, 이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일 것 같고요.
네.
만약에 의정부 지검이 어렵게 간다면 이런 거겠죠. 이른바 윤석열 체제의 검찰이 조국 수사를 하면서 했던 프레임, 생겼던 프레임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법무부 장관 가족이 기소되면 초, 장관을 유지할 수 있냐. 이 프레임에서 만약에 부담을 갖기 시작한다면 이 당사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 수사가 또 안 될 가능성이 있고요.
음.
그게 아니라 법과 원칙에 따라서 봤을 때 허위 잔고증명서가 사용된 거는 문제다라고 하면 뭐 이 사건은 어 예상외로 쉽게 풀릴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이 사건의 관전 포인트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떤 부분을 딱 보면 될까요?
의정부지검이 쉽게 가, 기소를 하는지, 네, 어렵게 기소를 못하는지 이 부분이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
기소죠, 기소. 아. 음. 음. 그렇군요.